게이밍 노트북의 새로운 강자를 찾고 계신가요? 바로 이 대여 게이밍 노트북 대여 렌탈 RTX 5070은 뛰어난 성능과 우수한 화면 선명도를 자랑하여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인텔 칩셋과 윈도우 11 탑재로 부팅이 빠르고 부드러운 화면과 빠른 속도로 게임과 작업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무게가 가벼워 휴대성도 뛰어나며 사용자들은 성능이 좋아서 게임이 잘 되고 화면이 밝고 부드러워서 몰입감이 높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냄새가 나지 않고 사용이 편리하며 버벅임 없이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고객들로부터 새 것 같아요, 사양이 좋아요, 화면이 선명하고 속도가 빨라요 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벤트 할인과 사은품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